안녕하세요. 이지선입니다. 이란에 핑크 소금 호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그곳을 보고 싶어서 외곽을 한참 나갔습니다. 어, 우리가 생각하는 소금하고는 전혀 다른 이미지의 소금인데요. 우리가 바다에서 염전하는 식의 소금이 아니고 이곳은 어, 땅이 폭발해서 바닷물이 갇혀 있는 상태에서 증발한 그런 소금이랍니다. 어, 직접 먹어보니까 달달하고 아주 맛있어요. 이 색깔과 이 석양에 비치는 이 아름다운 모습들이 너무 장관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구경하러 어, 이 저녁에 옵니다. 우리도 어, 석양에 맞춰서 이곳에 갔는데요. 이 풍광을 제가 설명하기보다는 그냥 눈으로 감상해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설명을 하지 않으려고 해요. 이 보기 드문 이 아름다운 풍경 정말 감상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你要跳吗？
آ بابا یه از اون کونه کارای.
잘 나왔어. 잘 찍으시네.
잘 찍었어요?
خانم لیده، نگاه کن، عکس خودت نگاه کن، ببین چقدر قشنگ افتاد.
خب چیکار کنم؟
سیاه نشون میده. باید دو... نورتو تنظیم کنی.
나는 뭐 카메라 안 좋다고 뭐 안 좋은 카메라 있다고 얘기하.